나 안 할래. 글 안미란, 그림 박수지. 사슴은 뭐든지 제 맘대로 하고 싶었습니다. 사슴은 다람쥐, 너구리와 숨바꼭질을 했습니다. 술래를 정하자. 가위, 바위, 보. 가위, 바위, 보. 다람쥐는 보를 냈습니다. 너구리도 보를 냈습니다. 사슴은 주먹을 냈습니다. 나 술래 안 할래. 사슴이 말했습니다. 셋은 다시 가위바위보를 하였습니다. 다람쥐는 보를 냈습니다. 너구리는 가위를 냈습니다. 사슴은 또 주먹을 냈습니다. 너 주먹만 낼 거야. 너희들은 가위 내. 가위바위보. 다람쥐는 가위, 너구리는 주먹, 사슴은 또 주먹을 냈습니다. 나는 주먹, 나는 가위. 다람쥐가 술래가 되었습니다. 다람쥐는 돌담 밑으로 가서 눈을 꼭 감았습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숨었나? 너구리는 바위 뒤에 숨었습니다. 몸집이 작아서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옳지. 나도 바위 뒤로 가야지. 사슴도 바위 뒤로 갔습니다. 숨었니? 숨었다! 찾았다! 다람쥐는 눈을 떴습니다. 바위 뒤로 삐죽 나온 사슴뿔이 보입니다. 찾았다! 사슴은 자기만 들킨 게 싫었습니다. 나 술래 안 할래. 사슴은 입을 삐쭉 내밀었습니다. 너 술래 안 할래. 내가 술래할게. 너구리가 사슴 대신 술래가 되었습니다. 너구리는 돌담 밑으로 가서 눈을 꼭 감았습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다람쥐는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나뭇가지에 납작하게 엎드리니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너도 숨어야지. 사슴은 자기 뿔을 나뭇가지 사이에 뿔이 마치 나뭇가지 같았습니다. 숨었니? 숨었다. 찾았다. 너구리는 눈을 떴습니다. 나무둥치, 나무둥치 사이로 사슴의 얼룩무늬 등이 보입니다. 찾았다! 사슴은 자기만 들킨 게 싫었습니다. 너 술래 안 할래. 내가 안 한다고 하면 내 맘대로 놀아주겠지? 사슴은 생각했습니다. 내가 널 찾았는걸? 너구리가 말했습니다. 넌 술래 싫어. 사슴은 뾰루통하니 토라졌습니다. 다람쥐가 사슴을 달랬습니다. 다시 가위바위보 할까? 사슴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넌 주먹만 낼 거야. 그런 게 어딨어. 내 마음대로만 하고. 너구리가 참다 못해 성을 냈습니다. 그 소리에 사슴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난 주먹밖에 못 낸단 말이야. 사슴이 얼굴을 가리고 막 웁니다. 그때 다람쥐와 너구리는 보았습니다. 뭉퉁한 사슴의 손은 사슴 손은 알밤을 쥐는 다람쥐 손하고 달랐습니다. 굴을 파는 너구리 손하고도 달랐습니다. 사슴 손으로는 맘대로 가위, 바위, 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너도 할 수 있는 가위바위보가 없을까?
너구리가 사슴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다람쥐가 맞장구를 쳤습니다. 입을 크게 벌리면 뽀, 입을 꼭 다물면 주먹. 너구리도 말했습니다. 사슴이 어느새 울음을 그쳤습니다. 거, 거위는? 다람쥐와 너구리가 갸우뚱 갸우뚱 거립니다. 사슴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가위는 뾰족하니까 입을 삐쭉 내미는 게 어떨까? 사슴은 입을 내밀었습니다. 다람쥐와 친구들도 따라했습니다. 세 친구가 입으로 가위를 냅니다. 다정하게 입맞춤 하듯 보입니다.